저는 이번 주에 그 목회자 세미나를 한번 다녀왔어요. 시간을 내서 영성 세미나. 근데 거기는 이제 은사 사역 하시는 분들이랑 기적, 방언, 예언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이제 세미나를 갔다 왔어요. 저는 그거를 무시하지 않아요. 왜냐면 성경에 다 있거든요. 방언, 그 다음에 막 신유, 병 고쳐주는 거, 그 다음에 예언. 이게 성경에 다 있어요. 그거는 다 인정해요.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세미나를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, 야, 방언에는 나라 방언이 있고 대인 방언이 있고 천국 방언이 있고 대물 방언이 있고 막 이런 말을 해요. 근데 제가 성경을 아무리 봐도 그런 걸 못 봤거든요. 그런 내용을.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. 그거 성경에 있냐고. 그게 어디 있냐고. 말을 못 하더라고요. 체험해야지 안 돼요. 그냥. 아니, 저도 방언하거든요. 근데 칼빈이 이렇게 말했어요. 성경이 말하는 만큼만 가라고. 성경이 멈추라는 데서 멈춰. 그러니까 성경에도 없는 거를 근거를 제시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. 성경을 캐논이라 그러잖아요. 캐논. 잣대, 기준. 성경이 기준이라니까?